제목, 깨달았으면 실천하라. 삶은 길고도 험한 여정이다. 나는 언제나 그랬듯이 일상 속에서 크고 작은 깨달음을 얻는다. 친구와의 대화 속에서, 책 속에서, 때로는 혼자만의 고요한 순간에 깨달음이 찾아온다. 하지만 진정한 의미는 그 깨달음을 실천할 때 생겨난다. 어느 날 가끔씩 나에게는 큰 도전이 찾아온다. 처음에는 늘 두려움이 앞섰지만 곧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를 깨닫곤 한다. 나는 더 이상 머뭇거릴 수 없다는 사실을. 살면서 처음으로 한 번도 오르지 않았던 험하고 높은 산 정상에 오르기 위해 한 발 한 발 내딛는 것처럼 깨달음에 따라 작은 실천을 도전을 시작하곤 한다. 하루하루 작은 변화를 실천하며 나아갈 때마다 나는 점점 더 확신이 생겼었다. 물론 실천의 길은 나에게는 대부분 항상 어렵고 혼란스럽기도 하였다. 하지만 그 길 위에서 나는 자신의 존재와 삶의 의미를 스스로 발견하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해 나아가려고 노력했다. 깨달음을 단순히 머릿속에 남겨두지 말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겨보자. 삶은 그로 인해 더욱 빛날 것이다. 인생여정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믿고 때로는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을 것이다. 깨달음을 실천하면서 사는 인생은 삶의 여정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?